네, 안녕하세요. 페라리 드라이버 박재성입니다. 오늘은 일요일 아침, 네, 이른 아침부터 드라이브를 가기 위해 나왔습니다. 특별히 라페라니 님도 <laughs> 오늘은 함께합니다. 원래는 각자 차를 갖고 가려고 하다가 라페라니 님이 또 필로티를 한번 느껴보고 싶다고 하셔서 네, 오늘은 제 차로 같이 갑니다. 간만에 제 차 타시네요.
네.
음. 자, 네, 안전하게 모시겠습니다. 자, 먼저 시동을 걸고, 자, 출발하겠습니다.
오늘은 어디로 갑니까?
오늘은 네, 그 지인들 커플 모임이에요. 아, 커플 모임이라고 하는 건, 오! 깜짝이야.
응.
부부 동반 모임이고요. 부부 동반 모임을 하기 위해 오늘은 파주 헤이리를 갈 예정인데, 어, 먼저 서울권에서 세 커플이 만나서 출발할 거여서 신라호텔 정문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어, 오늘 이 차 첫 시내 드라이빙.
<laughs>
어, 떨려. 오, 깜짝이야.
제가 먼저 했어요, 시내주행.
아! <laughs> 아, 인제에서 오는 날, 그쵸. 인제에서 오는 날 라페라니님이 차를 받으셨죠.
느낌이 많이 다르더군요.
머신이죠. <laughs> 우리만 아는 개그 코드.
그럼 얘는 그 사팔팔하고 큰 차이점이 뭐예요?
음? 일단 뭐 필로티 페라리를 따지기 전에 피스타가 사팔팔보다 먼저 업그레이드 된 버전이잖아. 자기도 그건 알지?
응.
음, 일단 엔진 마력이 이백이십 마력으로 올라갔고, 그리고 무게가 구십 킬로그램 정도 줄었거든.
음,
그리고 이제 세팅이 전반적으로 좀 바뀌었고, 결국 그거는 공도에서 편하게 타고 서킷을 달리던 사팔팔하고는 다르게 피스타 버전은 서킷에 약간 좀 더 포커스를 두고, 하지만 공도 주행을 편안하게 할 수 있는 그렇게 이제 만든 차지.
음, 음, 음,
그래서 일단 성능적으로 많이 업그레이드가 됐고, 그 다음에 배기 사운드도 기존 사팔팔 대비해서 훨씬 커졌고, 일단 매니폴드가 인코넬이라는 소재로 되어 있어서 그게 많이 바뀌었거든.
음,
그 다음에 배기 파이프도 티타늄 소재로 되어져 있고,
음,
어, 그런 것들이 좀 많이 바뀐 거고, 그 다음에 이제 피스타를 설명하고 나서 이제 필로티 페라리는 과연 그러면 뭐가 다르냐. 일단 가장 외관적으로 모습이 livery 때문에 너무나 많은 특징을 갖고 있고, 두 번째로는 소재. 그러니까 소재적인 부분은 이런 이제 알칸테라라든지 이 매트한 이제 카본 소재, 그 다음에 이 안쪽에서 보여지는 livery, 그 다음에 내 페라리챌린지 넘버이자 라페라리님의 생일이신 이십오 번, 이런 것들을 새긴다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좀 달라지는 거죠. 그래서 일단 서킷에서 한번 타봤지만 어, 피스타를 내가 운전을 해봤거든, 서킷에서.
음,
그거보다 약간 좀 더 그냥 경쾌한 느낌? 왜냐면 무게가 좀 더 감량이 돼서 일반 피스타 대비해서 그래서 좀 더 경쾌하게 움직여진다? 그런 느낌은 좀 받았던 것 같아요.
음.
저희 이제 서울팀 세 명 모여서 출발 준비하고 있습니다. 먼저 맥라렌 육오공 에스 스파이더, 그리고 제 차 필로티 페라리, 그리고 이제 저기 모여 계신 분들, 네, 람보르기니 에스브이제이 로드스터 뚜껑 까고 있습니다. <laughs> 어, 힘들어 보여. 자, 이제 잠시 후 파주 헤이리로 출발하겠습니다.
페라리 드라이버님, 지금 몇 분 주행해 보셨잖아요.
네. 네.
어떠세요?
아, 일단 어, 차의 운동 성능이나 이런 것들은 사팔팔하고 비교를 하면 안 될 것 같고, 일단 마력적으로도 차가 너무 세졌고, 무게까지 감량이 돼서 움직임, 그 다음에 그 기어의 변경, 뭐 shift down도 마찬가지고 shift up도 마찬가지고 그런 것들이 정말 많이 달라졌어요.
일 킬로미터 앞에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육백 미터 앞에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아, 근데 약간 무게 감량에 따른 경쾌함까지 느낄 수 있어서 어, 일단 이 드라이빙 하는 내내 즐거움?
아, 도로가 상당히 안 좋네요.
네?
도로가 좋지 않아요. 노면 상태가. 페라리는 이제 고속에서 브레이크 밟으면 얘가 자동으로 비상등을 켜주잖아.
어. 어.
깜빡깜빡깜빡깜빡 이렇게.
어. 뒷차에게 안전성을 확보해 주는 거지.
어. 근데 얘네는 그런 게 있나요? 람보르기니나 맥라렌이나 다른 슈퍼카 브랜드에서는.
글쎄, 그거는 나도 아직 못 물어봐서. 있긴 있을 것 같은데.
어허.
이따가 내려와서 한번 물어봐야 되겠네.
음.
Showing off. Don't wanna have to wait tonight. Wait tonight. Better off. I'm gonna find my way tonight. Wait tonight.
자, 이제 점심 맛있게 브런치 먹고 저희는 양주, 네, 오랑제리 카페에 왔습니다. 어, 차들이 좀 많네요. 자, 오늘의 주인공 먼저 맥라렌 육오공 에스 스파이더죠. 그리고 제 필로티가 보이고요. 그리고 어, 머스탱. 머스탱은 네, 아벤타도르와 커플입니다. 부부 커플 운전. 그 다음에 여기 아벤타도르 보이고, 마지막에는 네, 바로 람보르기니 아벤타도르 에스브이제이, 게다가 로드스터. 역시 네. 자, 멋진 차. 오늘은 다섯 대네요. 어, 여기 이태리 마크도 멋있고, 그리고 여기 아벤타도르 에스브이제이 모델명을 바로 알려주세요. 원볼트라. 멋진 차량들입니다.
Showing off. Don't wanna have to wait tonight. Wait tonight. Better off. I'm gonna find my way tonight. Wait tonight. Won't you talk to me?
You told me I'm your anchor, I told you you're my pole. Through the wind and fire, we try to hold on. We built this ship together, searching for.